흔히들 오늘 우리 시대를 이 긍휼이 없는 냉정함의 시대다, 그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요. 이건 그 예수님이 사시던 그 당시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 헬라인들과 로마인들이 얼마나 이, 이 긍휼과 상관없는 그런 것과는 담을 쌓고 살았던 그런 사람들인가 하면은 이 긍휼 베푸는 거를 이 나약한 사람들이나 하는 짓이라고 그렇게 치부하던 사람들이 이게 헬라인과 로마인들이었다는 겁니다. 그 당시 사회 분위기를 말해주는 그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박정근 목사님이라는 분이 쓴 책에 보니까요, 그 당시 로마에서 활동하던 어떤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답니다. 긍휼은 영혼의 질병이다. 그 약한 사람들을 향하여 그렇게 마음이 막 그 약해지고 하는 건 이건 마음의 질병이다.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사회 분위기가 어땠는지 짐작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사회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우리가 잘 아는 아리스토텔레스조차도 아주 끔찍한 생각을 했더라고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이 노예들을 이 살아있는 연장이라는 식으로 그렇게 표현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뭐 일반적으로 그 노예라는 건 이제 이 사람의 축에 들어가지를 않는 겁니다. 평생 자기가 부리던 노예가 병들고 늙어서 더 이상 일할 수 없게 되면은 가차없이 뭐 연장 쓰다가 이제 이게 무디어지면은 그냥 뭐 가차없이 버리는 거 똑같, 이 더 이상 쓸모 없어지면은 이 그 노예를 가차없이 버리는 거예요. 심지어는 그 노예를 부리다가 뭐 늙지도 않았는데 병들지도 않았는데 아직 젊은데 그 노예에 대하여 좀 실증이 나면은 그러면 그 노예를 실증이 났다는 이유만으로 원형 경기장에 보내가지고 짐승의 밥이 되는 이런 짓을 저지르는데도 아무런 그 감각이 없던 시대, 이게 바로 예수님이 살던 그 시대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뭐 로마에 가면은 콜로세움 막 대단하다고 이게 뭐 막 탄 감탄하면서 막 관광객들이 막, 막 수시간 줄을 서야 안에 입장하는 그런 놀라운 명소지만 거기가 바로 이런 끔찍한 짓을 저지르던 장소 아닙니까?
이렇게 예수님 당시에 그 이방인이었던 헬라 사람과 유다 사람들이 가졌던 약자에 대한 긍휼 없음, 이게 그런 모습이라면요, 그 늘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 자부하던 유대인들도 다를 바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성경에서 여러분 그 유대인들이 보여주었던 그 아주 그 냉정한 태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과 함께하는 그 약자들과 함께하는 그 모습을 막 견딜 수 없어가지고 막 질투를 하고 막 죽여버려야 되겠다, 막 이런 어떤 마음의 그 긍휼의, 긍휼 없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게 그 선택한 백성이라고 자부하던 그 유대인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예수님이 사시던 그 당시에, 활동하시던 그 당시의 그 모습인데요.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면은 오늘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시대도 뭐 정신에 있어서는 크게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유대인들을 뭐 욕할 거 없습니다. 오늘 예수 믿는 저희들의 모습을 보면 그 세상 사람들의 생각하고 뭐 크게 차이가 없는 그런 현실이지 않은가, 그런 그 반성을 해볼 때가 많은데요. 이런 점에서 우리는 오늘 그 다루게 될 그 팔복 중에 다섯 번째 항목, 이 칠 절 말씀을 주목해야 됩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팔복의 다섯 번째 복, 이 긍휼에 대해서 살펴보고 싶은데요. 이 긍휼과 관련해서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먼저 이 공감의 차원에서의 긍휼을 회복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여기 나오는 이 긍휼히 여기다 이 단어는요, 헬라어로 엘레모네스라는 형용사입니다. 이게 형용사라는 게 뭘 의미하겠어요? 이게 동사가 아니에요. 이 엘레모네스라는 형용사가 가져다주는 의미는 이겁니다. 불쌍한 사람을 향한, 또 불쌍한 사람들을 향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의 상태, 이 마음의 상태입니다. 연약한 이웃을 향하여 불쌍한 마음을 가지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는 그 마음의 상태, 이게 엘레모네스라는 단어예요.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비유 하나를 들려주시는데요. 구 절, 구 절에서 전제가 이렇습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그러니까 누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는지를 먼저 예수님이 적시를 하시고 그러면서 주시는 말씀이 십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예수님이 지금 뭘 강조하는 말씀을 지금 들려주시는 겁니까? 그 당시 비난받던 세리들을 바라보는 이 바리새인들의 마음의 상태가 긍휼이라고는 찾아보기가 어려운 거, 이걸 지금 강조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가 긍휼과 관련해서 먼저 회복을 해야 되는 건 연약한 이웃을 향한, 거기에는요 믿음, 믿음 약한 자까지 포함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손가락질을 받는, 비난을 당하는 그 사람들을 포함해서 그들 마음속에 내치지 않는 마음, 이게 긍휼이에요. 그 다른 사람의 시각으로 그의 삶을 볼 수 있는 능력, 공감 능력이 있을 때 이 긍휼이 가능한 거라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저는 워드 밴드웰이라는 분이 쓴 책인데요, 살며 사랑하며라는 책에서 제가 그동안 봐온 그 탁월한 공감 능, 능력을 가진 사람 중에 가장 탁월한 한 꼬맹이를 이 책에서 만났습니다. 내용을 한번 들어보세요. 예수님의 전 생애와 사역은 끊임없이 계속되는 긍휼의 행진이었다. 마태는 예수님이 복음에 굶주린 자들과 온갖 병에서 치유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이들이 살던 팔레스타인의 모든 마을을 두루 다니셨다고 말해준다. 그리고 예수님은 무리를 보고 불쌍히 여기셨는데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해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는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 요 이야기를 인용을 하고는 그 다음 들어보세요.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나는 운동장에 모여 함께 울던 아이들 이야기가 떠오른다. 여기에 제가 가장 이 긍휼의 모습을 보여준 아이가 등장을 합니다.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나는 운동장에 모여 함께 울던 아이들 이야기가 떠오른다. 무리 한가운데 한 남자아이가 아파서 몸을 웅크리고 있었는데 선생님이 다가와 무슨 일이냐고 묻자 한 여자아이가, 한 어린 여자아이가 이렇게 답했다고 한다. 지미가 배가 아파서 우리도 배가 아파요. 아, 지금 울컥하는 게 내가 이걸 읽는데, 하나님이 그 시청각 교육하라고 방금 우리 꼬맹이들 칠 세, 육 세, 칠 세 아이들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줬지 않습니까? 저 몸도 잘 가누기 어려운 이 어린 꼬맹이들인데요, 지금 한 아이가 운동장에서 배가 아파서 몸을 웅크리고 있으니까 막 이제 선생님에게 그 사실을 알려주면서 하는 이야기가, 지미가 배가 아파서 우리도 배가 아파요. 이게 공감 능력이에요. 지미가 아플 때 우리도 배가 아파야 공감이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아침에 출근하는데 보니까 어 저기 그 어린 애들을 태운 차가 펑크가 났네. 내가 저렇게 펑크 나면 내가 너무 힘들 텐데, 이 공감이 일어나야 자기도 지금 늦을지 모르는데 차를 세우고 혹은 집으로 막 뛰어 들어가 가지고 타이어 펑크 이거를 도와주려고 장갑하고 가져와서 이걸 도와주는 일이 일어나는데, 너무너무 가슴이 아픈 것, 우리가 너무 사랑하는 우리 땅, 우리 대한민국이 이런 모습을 잘 찾아보기가 어려운 게, 제가 뭐 늘 얘기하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그 초보 운전 뒤에 그 붙이면 오히려 공경을 당해요. 이게 벌써 운전 못한다는 이 선입견을 가지고 막 더 빵빵거리고 막, 막 더 추월하고 가로지르려고 그러고, 그래서 그거 달면 더 위험한 때가 많습니다. 저는 우리나라가 이런 냉정한 냉혹한 나라라는 게 난 너무 슬퍼요. 오늘 교회 안에서 보여지는 이런 그 긍휼함이 없어서 나타나는 냉정함의 문제. 분당 우리 교회는 어떤 형태든지 간에 우리의 이, 이 죄성을 가진 약한 부분들을 캠페인을 벌려서 다 떨쳐나가기를 원하지만, 그 과정에서도 어떤 경우라도 이 냉정함을 보이지 않는, 그래서 선생님, 지미가 배가 아파서 우리도 배가 아파요. 저는 오늘 이 새벽에 저나 여러분에게 이런 긍휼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공감 능력 차원에서의 이 긍휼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성 어거스틴의 말을 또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가 영혼이 떠나버린 몸을 위해 운다면, 이 장례식을 한번 연상해 보세요. 내가 영혼이 떠나버린 몸을 위해 운다면 하나님이 떠나버린 영혼을 위해서도 당연히 울어야 하지 않겠는가. 우리는 육신만 상대하는 데가 아닙니다. 공감 능력을 가지고 그 자동차 펑크난 그 사람을 도와줘야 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긍휼이라면 왜 새생명 축제를 합니까? 저희 교회가 사람이 없어서 지금 사람 모으려고 새생명 축제를 합니까? 영적인 공감 능력, 오늘 잃어버린 한 영혼에 대하여 내가 영혼이 떠나버린 몸을 위해 운다면 하나님이 떠나버린 영혼을 위해서도 당연히 울어야 하지 않겠는가? 오늘 이따가 새생명 축제를 놓고 기도하실 때 정말 오늘도 하나님 알지 못해 방황하는 그 한 영혼을 향하여 긍휼이 회복이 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긍휼과 관련해서 회복해야 되는 게 뭐냐? 이 첫 번째가 그 먼저 마음으로 이 공감의 능력인 긍휼을 회복해야 된다면, 두 번째로 행위의 차원에서의 긍휼을 회복해야 된다는 겁니다.
성경사전 키워드로 푸는 성경 사복음서 편에 보면은요, 오늘 본문 칠 절에 대한 이 긍휼히 여기는 자 할 때 이 긍휼히 여기는 해당되는 이 엘레네모스라는 단어를 설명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이 엘레네모스, 긍휼히 여기다라는 이 단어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비록 이 단어는 곤궁에 처해 있는 어떤 사람에게 큰 관심을 가지는 것을 의미하지만, 이게 제가 아까 말했던 공감의 차원에서, 마음으로 공감하는 차원에서 긍휼 아닙니까? 비록 이 단어는 곤궁에 처해 있는 어떤 사람에게 큰 관심을 가지는 것을 의미하지만, 그 다음 들어보세요. 이것은 감정을 넘어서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다루고 그것을 완화시키는 행동의 동정적인 반응을 묘사한다. 이 단어가 마음적으로 같이 공감해주는, 아파해주는 그, 그걸 내포하고 있지만 더 근본적으로는 그 공감이 행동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것을 내포하고 있는 단어가 이게 바로 오늘 여기 나오는 긍휼을 의미하는 엘레모네스라는 단어라는 그 이야기예요. 헨리 나우엔이 긍휼이라는 책을 썼는데요, 비슷한 설명이 거기 나옵니다. 긍휼을 뜻하는 영어 단어 compassion은 라틴어 pati 또 그리고 cum, 이 두 단어에서 파생된 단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두 단어를 합쳐서 이 compassion은 함께 고통받다, 함께 고통받다, 그러니까 이런 뜻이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는 이제 이게 뭘 강조하는지를 그 다음 내용을 들어보십시오. 긍휼은 우리에게 상처가 있는 곳으로 가라고, 고통이 있는 장소로 들어가라고, 깨어진 아픔과 두려움, 혼돈과 고뇌를 함께 나누라고 촉구한다. 긍휼은 우리에게 비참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울부짖고 외로운 사람들과 함께 슬퍼하며 눈물 흘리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도전한다. 긍휼은 우리에게 연약한 사람들과 함께 연약해지고 상처 입기 쉬운 자들과 함께 상처 입기 쉬운 자가 되며 힘없는 자들과 함께 힘없, 힘, 아, 힘없는 자들과 함께 힘없는 자가 될 것을 요구한다. 긍휼이란 인간됨이라는 상황 속에 푹 잠기는 것을 의미한다. 이런 의미에서 긍휼을 바라보노라면 긍휼에는 평범한 친절이나 부드러운 마음씨 그 이상의 것이 관련되어 있음을 분명히 알게 된다. 의미를 아시겠죠? 마음으로 어, 저 사람 참 어려운 일을 당해 어떡하나 안 됐네? 이런 마음에서 출발을 해서 그것이 그 어려움을 당하는 그들과 함께하는 행동으로 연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 저는 지난 여름에 그 무더운 날씨에 우리가 그, 그 단기, 국내 단기 선교 한 지역 전체를 수많은 우리 성도님이 내려가서 거기에 많은 목사님들이 여름에 제게 메일을 보내왔습니다. 기껏 할머니 몇 분밖에 모이지 않던 그 교회에, 분당 우리 교회에 그 너무너무 고마운 성도님이 내려가서 그들과 함께 울어주고 그 사모님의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보듬어주고 그래서 치유가 되었노라고. 그렇게 여름에 땀 흘렸던 그 모든 땀 흘린 분들의 수고가 그게 바로 긍휼이라는 게 긍휼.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요, 강도 만난 이웃에 대한 예수님 말씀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 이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 만난 사람에 대한 마음의 긍휼. 아이고 어쩌다가 저런 일을 당했나, 너무 안쓰럽네. 그런 마음의 긍휼로 시작해서 구체적인 행위, 그를 보고 불쌍히 여김이 기름과 포도주로 그 상처를 붓고 싸매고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려가고 그렇게 돌보는 행위로 연결이 되는 그거를 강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삼십칠 절에 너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거기에 왜 제사장과 레위인을 왜 등장시켰을까요? 거기에 왜 제사장과 레위인을 등장시켰냐 하면은 예배 인도하고 저 같은 사람들을 여기에 등장시킨 거예요. 요즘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면 거기에 어떤 목사도 등장하고 신부도 등장하고 뭐 그렇게 썼을지 모르죠. 마음으로 느껴지는 긍휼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실제적으로 이 사마리아 사람처럼 그것이 행위로 나타나는 긍휼로 연결이 돼야 된다. 이걸 강조하시는 차원 아닙니까? 예수님은요, 저같이 이렇게 입으로만 말하는 교훈하는 분이 아니세요. 이 행위의 긍휼을 강조하신 그분이 보여주신 삼 년 내내 그분의 모범을 한번 보세요. 그 중에 예만 하나만 들어볼게요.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지금 우리로 말하면 우리를 좀 공감해 주세요, 그거 아닙니까? 우리의 처지를 좀 공감해 주세요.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그랬더니 이십팔 절 예수님의 반응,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매 맹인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우리를 좀 공감해달라는 그 사람들에 대하여 행위적으로 반응을 보여주시는 주님이에요. 이게 다가 아니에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또 십칠 장 십오 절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이게 전부 다 자기들의 아픔을 공감해달라는 울부짖음 아닙니까? 그 부르짖음에 대하여 예수님은 그때마다 공감해 주셨고, 그때마다 그 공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위적인 공감으로 긍휼로 주님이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모습이라면요. 그 다음에 대조적인 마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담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여기도 지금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 우리의 연약함을 공감해달라 부르짖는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그랬더니 그 다음 삼십일 절입니다. 이렇게 반응합니다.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자기들의 아픔을 공감해, 공감해달라고 부르짖는 그들을 향하여 꾸짖어 잠잠하라. 이게 예수님과 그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오늘 우리가 세상과 다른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요, 이 두 갈래 길 중에 세상 사람들의 길이 아니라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길을 걸어가는 그 삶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에 너희는 가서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저는 오늘 이런 의미에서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이걸 그대로 직역을 하면은 복되도다. 이 조건의 문제 아닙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긍휼히 여기면 주님도 그거 보고 보상으로 나도 니를 긍휼히 여길게, 이게 아니에요. 복되도다. 이미 긍휼, 이미 그 행복한 상태입니다. 누가 이렇게 행복합니까? 긍휼히 여기는 자들이요. 복되도다. 긍휼히 여기는 자들이요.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요. 오늘 말씀 듣고, 아, 내가 그동안 너무 냉정했네. 야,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나도 미국 사람처럼 이 주변에 뭐 이런 것도 나도 돕고 살아야지. 이렇게 하고 끝내면요, 이거는 강연이지 설교가 아니에요. 이제 이 전제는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것을 위한 전제예요. 아, 그렇다고 이제 지금부터 설교를 길게 하겠다는 뜻은 아니니까 너무 긴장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모든 마음으로서의 긍휼, 행위로서의 긍휼이 가능하기 위한 전제를 잊으시면 안 된다는 그 얘기예요. 뭘 기억해야 되느냐? 이 모든 긍휼이 가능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 에베소서 이 장 삼 절부터 오 절을 기억하는 거예요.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긍휼이 나오지 않습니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여러분, 내가 마음의 긍휼, 행위의 긍휼이 내 안에 일어나서 오늘 주변에 어떤 연약한 이웃, 병든 어떤 사람, 마음이 상한 어떤 분들을 볼 때 내 마음 안에서 긍휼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긍휼이 풍성하신 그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하여 날 구원해 주신 이 은혜에 대한 감격이 회복이 돼야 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전에는 이제는, 전에는 이제는의 이 긍휼 많으신 그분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이 긍휼로 구원해 주신 구원의 감격이 회복이 될 때 행위로서의 긍휼, 마음에서 일어나는 긍휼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 이야기만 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저는 우연히 기사 하나를 보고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긍휼의 극치, 이게 이런 거구나. 그래서 제가 마음이 너무나 복잡해졌던 기사를 제가 봤는데 머리 기사가 이렇습니다. 아들의 살해된, 아들에게 살해된 모친의 마지막 말, 점점점, 옷 갈아입고 가라. 평소에 그 잦은 음주 이런 것 때문에 늘 이제 엄마가 잔소리하고 꾸지람하고 이거에 대해 불만이 많았던 그 아들이요, 그날도 이제 술에 취해가지고 드러누워가지고 이제 티비를 보고 있는데 엄마가 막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속이 터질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꾸중을 하셨더니 그 과정에서 이 아들이 격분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의자를 들고 내리치고 흉기를 가지고 그렇게 어머니를 폭행해가지고 사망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지금 자기 엄마가 지금 다 죽어가고 있는데요, 이놈의 자식이 도망을 간 거예요. 그렇게 하고 서둘러 지금 그 폭행당해가지고 의식을 잃어가고 있던 그 어머니를 방치한 채로 도망가려고 하는 그 아들을 보고 죽어가던 엄마가 외쳤던 말이 그거랍니다. 옷 갈아입고 가라. 옷 갈아입고 도망가야 된다. 연약한 자녀를 향한 긍휼이 없으면요, 아까 그 여섯 살, 일곱 살 특송하는데 제 방에서 이제 마지막 설교를 다듬는데 그 복도에서 한시라도 가만히 있지 않는 여섯 살, 일곱 살 꼬맹이들을 향하여 그 선생님들이 또 우리 엄마들이 눈물로 애들을 정돈시키는데요, 그 긍휼이 없으면 누가 그 내 자식도 아니고, 저는 유아부, 유치부, 영아부 교사들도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기를 살해하고 그 방치해놓고 도망가는 그 아들 그 등에다 대고 옷 갈아입고 가라, 그, 그 피, 피 다 묻은 옷 입고 도망가면 너 잡힌다, 그 메시지 아닙니까? 그 모습을 보면서요, 하나님이 왜 저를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는지 답은 딱 하나예요. 미안해도 하나님 아버지의 긍휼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우리 사춘기 아이 세 아이를 보내면서 인내의 한계를 경험을 몇 번이나 하면서도, 그러면서도 그 아이들을 수용해내고 품어내는 그 저의 이 포용력을 보면서 제가 저에게 놀라는 거예요. 어, 내 안에 이런 긍휼이 있었나? 정말 말도 되지도 않는 이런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 듣지 않고 엉뚱한 짓을 하고 그러고 반항하는 그 사춘기를 보내는 모든 부모님들은 다 경험할 거예요. 막 죽이고 싶은 그런 마음의 분노가 솟구쳐 올랐던 게 오전인데 한 시간만 지나면은 그것들 불쌍해서 눈물이 흐르고 그 거실에 앉아서 울면서 그 아이 영혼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이게 부모 아닙니까? 왜 이걸 우리에게 허락하셨을까요? 우리 안에 긍휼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긍휼이 있습니다. 자기를 죽이고 방치하고 도망가는 그 원수 같은 자식 등에다 대고 옷 갈아입고 가라, 그 피 묻은 옷 입고 나가면 그 붙잡힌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만큼의 긍휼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해라. 우리 안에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요구하시는 거예요. 없으면 말 안 하신, 말씀 안 하세요. 하지도 못하는 것 같고 명령해놓고 못한다고 두들겨 패는 그런 악한 하나님 아니세요.
결론을 저는 이렇게 맺습니다. 여러분, 이런 설교 아니라도 이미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긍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있는데 왜 용서하지 못하느냐, 왜 사랑하지 못하느냐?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용서할 의지가 없는 거예요. 의지가 안 하고 싶은 거예요. 이 내 안에 이 강팍함을 깨트리면 그 안에 너무나 아름답고 따뜻한 놀라운 하나님의 긍휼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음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이 얼음같이 차디찬 딱딱한 이 덩어리를 깨트리는 날이에요. 용서하고 싶지 않은, 용서하고 싶지 않은 이 의지가 없는 우리의 상태를 다 깨트려 주실 때, 자기 죽이고 병원에 연락이라도 해주고 도망을 가지, 그렇게 자기를 죽도록 방치해주는 그 원수 같은 자식 등에다 대고 옷 갈아입고 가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의 놀라운 그 어머니의 자식을 향한 그 사랑, 이 사랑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던, 계산하지 않고 논리적으로 다가가지 않고 우리를 십자가에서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의 그 모형이 그 어머니가 보여주신 모습이고, 그 사랑이 내 안에 감격으로 자리 잡을 때 우리 안에도 긍휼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선교 헌금 시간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 삶 가운데 은혜와 회복이 충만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